반갑습니다. 흑숭입니다. 오늘도 결투장 영상을 몇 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총 3판을 찍어볼 거고요. 지금 덱 같은 경우는 그 전에 먼저 보호진영 50레벨까지 찍었습니다. 골드 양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자, 영웅은 지금 발리, 테오한테 있던 엑스칼리버를 발리한테 몰아줬습니다. 테오로는 이제 더 이상 뭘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이 45공은 이제 창고형입니다. 슬프게도 50은 쓰지 않습니다. 이번에 세나가 리메이크 돼서 지금 여기 보이시는 루디에게 확장 막기가 들어갔죠. 그래서 루디가 요새 핫하다고, 물론 패도 멸합권에 쓰러지긴 하지만 요새 제이브 덱에 많이 들어간다고 하죠. 전 제이브를 안 키워놨어서 지금 할 수는 없네요. 자, 생생 속속에 실명 약세에다가 그 다음에 흡혈, 치확, 그리고 치댐증 이렇게 껴졌고요. 그 다음에 스파는 아직 저초월이기 때문에 그냥 셔틀입니다. 셔틀 상태 이상 면역 셔틀이고, 테오는 이제 급하게 그냥 속공무기 2개 이렇게 키워줬고요. 반반에 기절악세, 그리고 그냥 반격, 치해랑 치댐증. 그 다음에 요새 니아는 많이 안 쓰는데 그래도 쓸 애가 없어서 일단 속속에다가 반격 생명에 반격, 그리고 막기, 치명, 반격 이렇게 해줬습니다. 지금 여포 퍼즐이 거의 다 모였기 때문에 여포 퍼즐을 얻게 되면, 지금 여포도 템을 빵빵하게 해줬기 때문에 여포 32로 초월시키고 아마 니아 자리나 테오 자리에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칼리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선타는 제가 가져오죠. 발리가 반격을 해주면 좋을 텐데 반격을 하지 않죠. 반격 확률이 거의 90%에 육박하는데도 반격을 하지 않은 이유는, 그리고 적 발리는 반격을 매우 잘하죠. 그렇지. 이 맛에 발리를 쓰는 것 같습니다. 저도 발리 안 쓰고 50 쓸 때는 그렇게 답답했었는데, 아이고, 저도 이제 고대에 맞게 생겼네요. 니아는 이것 때문에 살아남죠.
자, 발리가 빨리 이걸 공격하고, 자, 각성 스킬을 쓰고, 이러면 이제 거의 완벽하게 이긴 셈이죠. 자, 지금 진영 강화를 해놨더니 린의 실명이 지금 들어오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영 강화 꼭 골드 모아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잡음이 사라져. 잡음이 사라져.
자, 50 45공이죠. 마치 예전에 저를 보는 듯한. 자, 공격 두 번 누적됐고요. 속에 호접지몽을 빼고, 아이고, 이제 세 번 하면 제가 먼저 고뎀을 먹네요. 하지만 저도 이제 고뎀을 줄 차례죠. 왜 내 발리는 반격을 하지 않고 저 발리는 저렇게 반격을 잘 하는지 정말 짜증이 나는군요. 자, 벌써 발리가 각성을 썼죠. 빨리 루디가 크리스를 저격. 그렇지. 자, 이러면 이제 발리의 공격이 두 번 쌓이게 될 것 같네요. 자, 이러면 제 공격은 세 번 쌓이게 되겠죠? 자, 45공 따위. 어우, 나이스. 50, 50이란다. 루디가 확정 맞기 때문에 매우 단단해졌죠, 지금. 자, 이렇게 이번 판도 여유롭게 이겼네요.
자신의 힘 느껴지나? 잡음이 사라져.